거의 만삭에 가까운 몸으로 출산 전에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참가를 하셨다고 하네요. 저도 궁금합니다. 첫 번째 무대를 내려주실 이현주님 어디 계신가요? 아, 네. <laughs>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조심 올라오세요. 네. 마이크, 네. 어, 출산을 곧 앞두셨네요?
네, 다음 달 말에.
어, 다음 달 말요. 노래 불러도 괜찮으신가요?
괜찮아요.
아, 네. 어, 남편분하고 같이 오셨나요? 아, 저기, 네. 나, 아, 아버님, 어머님, 아, 네.
아버님, 어머님.
<laughs> 식구들 같이 오셨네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남편은 어떤 남편인가요?
음, 너무 다정하고, 네, 너무 사랑스럽고.
네. 네, <laughs> 사랑스럽고, 네.
<laughs>
어, 네. <laughs> 다정하고 사랑스럽고, 아, 백 점 남편이네요. 네. 이 자리에서 뭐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어, 저를 너무 아껴주고, <laughs> 너무, 어, 사랑스럽게 매일매일 그렇게 표현해줘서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데, 남편이 그렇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아, 아, 네, 아, 네. 오늘 부르실 곡이 양지은의 빙빙빙 맞으신가요? 아, 네. 뭐, 화끈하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네. 그러면 뜨거운 박수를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바람이 불면 방울 타고 빙빙 돌아올 거야. 당신은 내 사랑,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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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을 수 없어. 스쳐 지나간 지난 일은 저 창가에 날려버리고 먼 길을 돌아 먼 길을 돌아 돌아올 거야. 빙빙빙 돌아올 거야.
그대 향기 바람을 타고 솔솔 불어올 거야. 손가락 걸려맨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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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렸다. 함께 웃었고 함께 울었던 그 세월이 너무 정다워. 먼 길을 돌아 먼 길을 돌아 돌아올 거야. 빙빙빙 돌아올 거야. 먼 길을 돌아 먼 길을 돌아 돌아올 거야. 내 사랑 돌아올 거야.
와, 대단하십니다. 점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칠 점! 오! 네. 어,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가수들이 노래 불러도 팔십 점 넘기가 힘들답니다. 네, 혹시 노래를 배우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배운 적 없어요.
어, 전혀 없어요? 오, 저는 무슨 가수를 꿈꾸던 분이 아닌가.
아니,
아니에요. 오, 대단하십니다. 아까 여기 춤추셨던 분이 씨앗, 어, 예, 요즘 며느리한테 잘 보여야 돼요.
네. 저,
<laughs> 너무 사랑받으신 며느리, 아유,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 현재 일 위입니다. 네, 노래 부르신 분들은 다 저희들이 상품을 드린다 했기에 상품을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어떤 상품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이쁜 도우미 양이, 네. 오! 여기 축제하는 동안 청기와 한식 되게 맛있는 집이 있는데 삼만 원 식사권이 나왔습니다. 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상품 받으시고 기다리셨다가 또 점수가 만약에 일 등이라면 또 상품이 또 나갑니다. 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이크 놔주시고요. 자, 저기서 좀 쉬고 일 위의 영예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은, 다음은 주재학님.